Merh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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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yi günler.
İyi günler.
이,
자, 여러분, 저희가 어제 니꺼 내꺼 소유격을 배웠어요.
어, 선생님, 저 질문 있어요.
네? 네.
어제 썸네일 만들려고 비티에스 사진을 다운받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들의, <laughs> 그들의 이름은 비티에스다를 이제 안 배웠지만, 이제 쓰려고 했는데, 어, 그들은 복수인데, 그들의 이름은 같, 그러니까 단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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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제, 어, 그러니까 끝이 비티에스로 끝나는데 그
음, 단수인지 단수인지.
네.
이름에, 그 저번 시간에 위스키, 각각 다른 위스키를 마시네, 뭐 이런 걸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거는 상관이 없나요?
음.
이름에? 그러니까 이름에 단수, 복수는, 아,
이름이, 이름이 단수인 거잖아. 주어가 단수인가 동사도 단수인 거 아닌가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름이
어,
명확하게 하려면 팀의 이름이 비티에스다라고
주어니까.
어,
하시면 제일 깔끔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온라른이 아니라,
네. 아니면 그냥 그들은 비티에스, onlar 비티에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온날 이름은
Onlar adı adları 비티에스.
아들라를? 그래서 그들의 할 때, 아, 온나르 할 때 아드, 아든가가 이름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 이름 뒤에는 복수를 안 붙여도 되는 거네요.
네. 그쵸.
복수? 아, 그러니까 알, 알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소유격의 형태, 소유, 어, 대상의 소유를 누가 하고 있느냐를 가르는 거니까 거기에 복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아, 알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복수 단수는 동사에 붙였던 것 같네. 끝에.
음, 음.
아, 아, 그, 다 다른 걸 먹느냐, 같은 걸 먹느냐, 이런 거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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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네요, 맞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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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결론은 onlar 문장으로 만들면
감사합니다.
네, 아들라, 네, 아들라를, 어, 비티에스 이렇게 하시면.
onlar
온라르, 아든라르 비티에스. 오케이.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어, 소유격을 배웠는데 여기에 어, 지금 밑에 제가 benim, kedim, 그다음에 senin çanta 이렇게 나의 고양이 두 가지 어, 두 단어를 붙여놨어요.
음, 음, 네.
Benim과 그다음에 그 대상이 되는 어, kedim을 붙여놨는데 이 튀르키예어는 여러 번 이제 이야기 드리지만 어미로 거의 대부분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를 삭제를 해도 어미를 보고 충분히 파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benim kedim에서 kedim에 이미 음이 붙었기 때문에 benim을 삭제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음,
네,
대부분 이제 현지인들은 앞에 benim을 삭제를 많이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음,
네.
어, 어, 비티에스, 그들의 이름 비티에스다라고 할 때 onların을 앞에 삭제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퀴즈입니다. Dün Türkçe çalıştınız mı? 자, 뭐라고 썼죠?
어제 투르키, 어, 터키어를, 튀르키예어를 찰리, 어, 네.
어제 터키어를, 튀르키예어를 공부하셨습니까? 어,
아니요? Hayır.
<laughs> 어, 어, 어.
아, 너무 바빴어, 진짜.
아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네.
아,
해봅시다. 자, 어, 제가 이제 여행 갔을 때 잃어버리기 싫은 <laughs> 것들을 하나, 어, 정리를, 단어들을 들고 왔어요. Çanta, 가방, anahtarı, 열쇠. 근데 이제 그 집에 열쇠 쓰는 집들이 튀르키예에 아직도 여전히 꽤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호스트가 열쇠를 줄 수도 있고 그 열쇠 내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 다음에 여권, pasaport, 그 다음에 표, bileti, 안경, gözlük, 지갑, cüzdan입니다. 그래서 뒤에 제가 붙 돈은 para입니다.
음, 돈은 뭐예요? 돈.
Para.
알아. 음,
네.
알아.
음,
그다음 뭐 카드, 카드는 크레 kredi kartı라고 합니다.
음.
Kredi kartı.
아, 크레딧 카르티.
음, 크레딧 카드를 그대로 그냥 읽으면
네.
네, kredi kar
되는 거네요.
크레딧 카드.
kartı. 네. 자, 그다음에 어, 뒤에 소유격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Çantanız라고 붙여놨죠. nız.
어,
음, 너의 가방, 너의 가방,
그러면 뭘까요? nız는 너희들 혹은 당신의 가방입니다.
그치? 응, 응, 응.
어.
너희들의 가방.
네, 너희들 혹은 당신의 가방. 그다음에 anahtarın 뭘까요? 른 있네요.
아나타른 너의 열쇠.
네, 네, 잘 썼습니다. 당신의 여, 너의 열쇠. 그다음에 pasaportum.
나의 여권.
나의 여권.
어, 잘 썼습니다. 그다음에 biletisi.
어, 여러분들
텔레피시,
표. 어, 그니까,
텔레피시.
C, 아, 아니네.
뭘까요?
그, 이거, 그, 그녀의다. 그 그녀의.
맞아요. 삼 인칭 단수인 경우.
어, 삼인칭 단수.
아,
네, 그, 그녀의 biletisi입니다.
어, 어.
그 다음에 gözlüğüm,
나의
gözlüğüm.
이거는 나의 안경.
안경.
네, 자, 여기서 K로 끝났는데 이 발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K가 yumuşak ge로 바뀌어 있는 형태입니다.
음, 음.
그다음에 cüzdanımız, cüzdanımız.
뭐, 느무즈. 우리의 지갑.
어, 잘하셨습니다.
어, 그렇지.
음,
우리의 시간.
네, 우리, 우리들의 지갑이죠.
느무즈. 음, 어,
그래서, 어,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아, 으, 뭐 이제 아이 모음 조화가 붙어 있는 형태이고, 그다음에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바로 자음, 뭐, n이나 음이나 그다음에 표 같은 걸 보면, 어, s가 들어가 있는 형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그 단어의 끝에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매개자음이 들어가고 그 매개자음도 모음 조화를 적용시켜서 들어간다 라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네. 네.
자, 이제 어, 소유격을 배우게 되면 어, 나의 가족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책에서 소유격을 배우면 어, 이 가족 워딩, 그러니까 단어들을 소개를 따라 나옵니다.
오,
소개가.
음,
그래서 오늘은 가족에 어, 관한 단어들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가족 자체는 aile라고 합니다. Aile.
아일레,
아일레,
자, 그러면 나의 가족이라고 하면 ailem이 되겠죠. Ailem.
아일레.
아, 아일렘,
음.
네. 자, 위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할아버지는 dede라고 합니다. Dede.
데데,
데데,
네. 그리고 할머니는 nine라고 합니다. Nine.
니네,
니네, 니네,
네. 아버지는 baba.
바바,
바바,
네.
데데, 바바, 안네,
어머니는 anne.
안네.
네. 그래서 나의 아버지 babam이고요. 나의 어머니 annem입니다.
와, 안냄,
<laughs> Baba, babam 먹고 싶네요. <laughs> 너무 단순하다.
데데, 데데음, 데데음, 데데, 데뎀,
Dedem, ninem, 네,
데뎀,
니넴,
ninem, 네,
니넴,
바밤,
네,
바밤, 안넴.
바밤, 안냄, 음,
annem, annem. 네. 자, 여기, 어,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 아버지, 어머니라는 단어를 활용을 해서 또 다르게 다 만들 수 있는데요.
음,
큰이라는 형용사를 우리가 büyük이라고 배웠어요. Büyük.
부육.
그래서 할아버지를 büyük baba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네. 예.
아,
할머니를 büyük anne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큰아버지는 뭐라고 해요?
네.
큰아버지?
어,
큰아버지가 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형제들, 어, 아버지의 형제들 중에 큰형.
할아버지, 아, 아버지의 큰형, 아버지의 형.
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큰아버지라고 안 해요?
선생님 숙제.
큰아버지, 저 아직 안 배웠어요.
어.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 할아버지, 부육 바바.
자, 네, büyük baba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제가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는 할아버지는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구분하는 단어가 없어요.
음, 아,
근데 할머니는 외할머니,
음,
어.
친할머니 구분하는 단어가 있어요. 튀르키예어에.
야, 이거는 뭐, 할아버지 상관 안 하는 거네.
모계 사회네.
누구든지 상관없다.
모계 사회다, 모계 사회.
<laughs>
<laughs> 모계 사회.
그러나 엄마는 중요하다.
완전, 완전, 완전 그 튀르키예어 어머니의 날 있는 거 아시죠?
맞아요.
굉장히 크게 있죠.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외할머니는 어머니를 반복하면 돼요. Anne, anne 하면
아,
안 네.
외할머니고요.
엄마의 엄마.
친할머니는 네, 친할머니는 아빠의 엄마이기 때문에 babaanne라고 하시면 됩니다.
음, 아빠, 엄마.
오, 바바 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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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좋은데?
아, 오, 신기하다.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형제 자매, 기본적으로 kardeş라고 하는데요.
어,
어, 남자 형제는 erkek kardeş라고 하고, 그다음에 네, 여자 자매는 kız kardeş라고 합니다.
Erkek kardeş.
음, 그치?
Kız kardeş.
네, 그리고 어, 특별하게 이제 나보다 나이가 어린 어, 남동생이나 여동생에도 해당할 수 있는 말이고요.
카르테쉬.
그러면 나보다 나이가 많은 누나, 언니, 형, 오빠 단어는 어, 여성의 경우에는 abla라고 하고 어, 남성, 네, 남성의 경우에는 abi라고 합니다.
Abla,
Abi.
abi.
네, 그래서 네.
그러면 큰아버지는 baba abi. 면 괜찮아.
어, 네, 네,
Baba
어, 그럴 수도
생각해
abi, 예,
있겠다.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어,
아버지.
생각해보니까 삼촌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어, 어,
Amca. 그걸
아,
어,
구분하지 않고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Amca.
음,
이렇게.
어, 아버지의
남자.
아빠의 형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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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ca.
형제들을 다. 아,
네. 그다음에 이
그럼 부육,
아,
abla, 네.
부육 아자 하면은 큰 형이 되는 거예요. 큰 아버지?
뭐, 그렇게 되겠, 그렇게 되겠죠?
윗사람? 우리, 우리 엘더, 엘더 브라더 뭐 이렇게 하니까. 응, 응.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어, 어,
네.
그리고 이 아, abla랑 abi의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조금 나보다 많은 사람들을 뜻하기도 하는데, 동네에서 이웃 주민들 만날 때 나보다 형인 이웃 사촌, 이웃, 그러니까 피가 안 섞였지만 같은 동네에서 오고 가면서 볼 수 있는 사람들한테도 abi라고 하고 abla라고도 많이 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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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아,
네.
네.
오케이.
그리고 어, 배우자.
선생님, 선생님,
네?
길래, 길래,
가족은 이만큼만, 오늘의 가족은
아, güle güle.
길래, 길래.
요만큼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저희가, 어, 단어를 계속 배우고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내일 여기 배우고요. 네. 아, 멋있어요.
아, 네.
어, 네.
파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내일 봐요. 길래길래.
Güle güle.
결의실은.
görüşürüz.